사람들이 멸종에 대한 뉴스가 그저 어쩌다 다루는 뉴스구나.
네. 음,
어떤 기준으로 기후악당 기업을 정할 거냐라는 굉장히 예민한 문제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음, 네, 네.
주기적으로 기후악당 기업의 명단을 공표할 계획도 갖고 있습니다.
아,
멸종위기종을 낚는 모습을 광화문 한복판에 대형 걸개 그림으로 걸어놓고 이거를 표현의 자유라고 한다면 멸종에 대한 감수성이 굉장히 부족한 거다.
아,
아니, 기성 언론들은 정말 제가 보기에는 절대로 써서는 안 될 신조까지 남발하는데 뉴스펭귄이 독자들을 위해서 재밌게 기사를 쓰는 거를 레가시 문법하고 틀리다고 얘기하는 거는 받아들이기 어렵다.
음, 음,
지구가 따끈따끈한데 달아오르고 있는데 이거를 온난화라고 하면 아, 봄날의 아지랭이 정도?
음,
우리가 모든 기사에서 지구 기후변화 대신에 기후위기, 온난화 대신에 과열화 또는 고온화를 쓰기로 한 거는 이런 맥락입니다.
음,
지구 온난화라고 하는 거는 지구 기온의 상승 속도에 비해서는 정말 지나치게 한가하고 안이한 용어다.
음,
경제변이나 사회변을 보시면 친환경이라는 용어가 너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상당수는 이른바 그린워싱이라고 하는 기업들이 환경 친화적인 것처럼 위장해 놓은 그것들을
아,
미디어오늘.
아무래도 멸종 위기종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언론은 이제 소개도 적혀 있지만 좀 많이 생소하잖아요. 그래서 뉴스펭귄을 창간하게 되신 계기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예. 기후위기가 사실은 좀 제대로 알기가 어렵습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감정적으로는 기후위기를 이해를 합니다.
네.
근데 과학적 수치를 근거로 해서 뭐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얘기를 하면 쉽게 와닿지가 않죠. 저희의 고민은 이제 그런 지점에 서 있습니다. 이렇게 시민들이, 사람들이 반신반의하는 멸종과 멸종위기를 어떻게 해야 제대로 알릴 수 있을까? 한눈에 알아듣기 힘든 수치, 데이터, 기호 이런 것들의 나열이 아니라 누구나 호감 갈 수 있는 동물의 이야기로 멸종위기를 알려보자 라는 게 생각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흥미로운 이야기를 따라서 들어와서 한참 콘텐츠를 탐험했더니 멸종위기를 만나고 멸종을 재촉하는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깨닫도록 해보자.
음,
이게 처음의 의도였습니다.
음. 매체 이름은 어떻게 정하셨어요?
처음 뉴스펭귄 창간을 기획했을 때 사실은 국내에서 이걸 혼자 할 수 있을까 좀 두려운 마음도 있고 자료도 없고 해서 외국의 이제 매체들을 한번 쭉 서칭을 해봤는데요.
음,
아무리 뒤져봐도 없는 거예요. 멸종만 다루는 매체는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그때 생각을 해봤죠. 아, 사람들이 멸종에 대한 뉴스가 그저 어쩌다 다루는 뉴스구나.
네.
그냥 호기심, 관심거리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뉴스펭귄을 만들어서 한번 멸종을 한번 전문적으로 다뤄봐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갖게 됐고요. 두 번째 의미에서 모험 정신으로서의 뉴스펭귄은 뉴스 매체지만 기존의 뉴스 문법을 좀 파괴해보고 싶었습니다. 정형화된 그리고 기성 언론의 틀에 얽매이지 않는 새로운 형식의 뉴스 컨텐츠, 그걸 어떻게 생산하고 어떻게 유통할 것인가, 이것을 이제 끊임없이 시도해보자, 이런 취지에서 뉴스펭귄이라는 이름을 갖게 됐고요. 저희가 뭐 인스타그램이나 네이버 포스트 이런 그 소셜 미디어 쪽에 컨텐츠 유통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기울이는 것도 그런 노력의 연장에 있고요. 뉴스인 듯 하지만 또 뉴스 아닌 듯 하고 어찌 보면 또 재미도 있고 하는 그런 컨텐츠를 통해서 뉴스펭귄이 추구하는 미디어의 길을 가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매체 소개를 보면요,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예.
기후 악당 기업과는 비즈니스 제휴를 하지 않는다.
예. <laughs> 예.
이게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사실 언론의 이제 광고나 이제 협찬이나 비즈니스 제휴가 가릴 수 있는 처지가 아니잖아요.
네네. 예. 예.
사실 냉정하게 말하면 한국에서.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근데 이런 선언을 하시게 된 이유가 좀 있을까요?
<laughs> 사실 굉장히 그 논쟁적인 부분이 건 분명합니다. 또 국내 기업 대부분이 뭐 기후악당에 해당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라는 그런 추정, 뭐 그런 거에 대한 일정 부분 우려도 뭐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기준으로 기후악당 기업을 정할 거냐라는 굉장히 예민한 문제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내부적으로 저희는 사실은 이 기준을 갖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저희가 외부에 이제 공표하기는 좀 곤란하지만 뚜렷하게 확립된 기준을 일단 예외 없이 적용을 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고요. 또 저희가 향후에는 주기적으로 기후악당 기업의 명단을 공표할 계획도 갖고 있습니다.
네.
근데 말씀 주신 대로 이런 정책이 회사 경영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히 불리하게 작용할 것이 분명합니다.
네.
그리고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결할 거냐, 이거는 다른 방식으로 좀 해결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게 저희 생각이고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뭐 회사 경영과 관련해서 참여한 주주분들이 다 자본금과 필요한 자금을 충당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뭐 3, 4년은 재무적으로 큰 어려움 없이 회사를 경영할 수 있으나 그 이후에는 이제 어떻게 가야 될지는 저희들이 또 많은 고민을 해야 되겠죠. 예.
기후악당 기업에 아까 이름을 말씀해 주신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말씀하셨던 그런 기준들 중에 뭐 한두 가지 정도라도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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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에 이제 뭐 뉴스 보도, 경제면에 이제 뉴스 보도로 좀 나왔습니다만, 기후 위기와 관련해서 국내에서 주목할 만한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네.
지난주에 있었던 112개 국내 금융기관들이 모여서 앞으로는 기후금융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어요.
네.
근데 기후금융이라는 것은 기후위기를 촉발하는 산업에는 투자를 하거나 대출을 해주지 않겠다.
아,
그런 금융활동을 기후금융이라고 우리가 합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선언한 기후금융에 동참하겠다고 선언한 금융기관들 중에 상당수가 석탄 화력발전에 투자하지 않겠다라고 탈석탄까지 선언을 했습니다.
네. 음,
왜 이런 선언이 나왔는지에 대한 저희의 해석은 이렇습니다.
네.
현재 강원도 삼척에 한국의 마지막 석탄 화력발전소 삼척 석탄 화력발전이 건설되고 있습니다.
음,
건설 주체는 포스코입니다. 총 공사비가 4조 7천억 정도로 예상을 하는데 그 1조 원 정도를 민간 투자를 통해서 충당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 민간 투자에 대한 반대의 목소리가 이제 워낙 크니까 여기에 투자하기로 했던 금융기관들이 하나둘씩 발을 지금 빼고 있는 상태인 거죠.
음,
삼척 석탄 화력 발전 투자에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행동가들, 예컨대 청년 기후위기 비상행동, 이런 단체들은 그래서 주저없이 포스코를 기후악당으로 꼽습니다.
음, 음,
저도 여기엔 동의합니다. 저는 이뿐 아니라 포스코뿐 아니라 그동안 석탄 화력에 투자하려고 했던 금융기관들도 이 범주에서 사실은 자유롭지 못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가 그래서 뉴스펭귄이 이 문제를 아주 심도 있게 보도를 했습니다만, 저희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금융권의 기후금융 선언은 더 이상 투자할, 국내에서는 더 이상 투자할 석탄 화력이 없다는 것과 맥이 다 있다.
음,
즉, 빼먹어서는 안 되는 꽃감을 계속 다 빼먹고서는 더 이상 꽃감을 빼먹지 않겠다고 얘기하는 것과 같다.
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기사 중에 좀 대표적인 기사를 몇 가지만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기후위기와 관련해서는 최근에 그 삼척 석탄화력발전에 투자하려고 했던 금융사들의 움직임을 집중 보도한 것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사실은 저희가 후속 기사로 어떤 걸 취재를 했었냐면 <clears throat> 이 삼척 석탄 화력발전 문제를 가장 강력하게 그동안 반대해온 단체가 석탄을 넘어서라는 곳입니다.
네. 음,
시민단체들로 구성되어 있는 탈석탄 네트워크인데요.
이곳에서 이제 그 삼척 석탄 화력에 투자하려고 하는 금융사들의 명단을 홈페이지에 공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근에 그 금융사들한테 일일이 전화를 해서 할 거냐 말 거냐를 이제 묻기 시작했죠.
음, 음,
그래서 뭐 이제 응답하지 않은 것도 있고 이제 응답한 것도 있고 했는데, 저희의 평가로는 저희의 그런 노력으로 상당수의 투자회사들이 투자에서 지금 발을 뺀 상태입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최근에 이제 저희가 노력을 기울였던 기사고요.
네.
또 하나는 멸종위기종 관련 기사는 사실 다 대표적인 기사입니다. 왜냐하면 국내에서는 좀 없는 컨텐츠들을 많이 찾기 때문에 대표적인 기사라고 할 수 있는데, 사례 하나를 좀 소개하면, 교보생명에 가면 그 대형 글판 붙어 있는 거에 보시죠.
음. 네, 광화문에.
그래서 예, 광화문에 이제 붙어 있는데, 작년 11월 말부터 2월 말까지 붙어 있던 글판이 하나 있었습니다.
네.
이제 그 글판의 배경 그림이 뭐였냐면 낚시꾼이 그 배에서 고래를 낚는 그림이었습니다.
아,
근데 그 고래가 하필이면 멸종위기종인 혹등고래였습니다.
아,
그래서 환경단체에서 그것을 이제 보고 문제 제기를 하고 계속 이제 반대가 많으니까 교보생명 측이 이제 어떻게 했냐면 낚싯줄하고 낚싯바늘을 희미하게 이제 처리해서 수정을 했습니다.
아,
이제 그러면서 교보생명의 이제 해명은, 그 그림은 뭐 고래를 낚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게 아니다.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상징적인 표현의 자유로 좀 이해를 해달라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근데 저희 생각이 이렇습니다. 멸종위기종을 낚는 모습을 광화문 한복판에 대형 걸개 그림으로 걸어놓고 이거를 표현의 자유라고 한다면 멸종에 대한 감수성이 굉장히 부족한 거다.
아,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지적을 했고요. 저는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멸종위기종에 대한 우리의 시선은 늘 최소화의 기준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
음,
멸종위기종을 유희 또는 재미있는 소재거리로 보는 거는 멸종위기종을 가볍게 여길 소지가 충분하다.
음.
그래서 멸종위기종은 바로 우리 인간에 의해 절멸 직전에 몰린 생명체들입니다. 그걸 꼭 좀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매체 소개를 보면 좀 재미와 의미를 담은 잘 읽히는 뉴스?
예.
이런 거를 좀 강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반적인 기사도 그렇고 또 이제 인스타그램 구독자가 많죠.
네. 예, 네. <laughs> 예.
<laughs> 그런 적에 있어서 유통에 있어서는 좀 어떤 점의 차이가 있을까요?
제가 이제 이 뉴스펭귄을 처음 기획을 할 때 언론계에서 같이 오랫동안 기자 생활을 했던 분하고 이제 얘기를 좀 많이 나눴습니다.
네.
그래 그분 자문도 좀 구하고 좀 그랬는데, 작년에 이제 저희가 인스타를 비롯한 소셜 미디어에서 많은 이제 관심을 받고 사람들이 많이 팔로우를 해주고 할 때 통화를 이제 하게 되었어요.
네.
그랬더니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뉴스펭귄에 대한 격려를 많이 해주시면서 끝에 조언을 하겠노라 하시면서 이제 주신 말씀이 레거시 미디어의 문법을 볼 때 뉴스펭귄의 기사가 과연 기사라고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있는 것도 사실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기성 언론에서도 그동안에 뉴스 문법이나 문체에서 벗어난 기사를 굉장히 지금 많이 쓰고 있다. 그리고 그거는 앞으로 훨씬 더 그 트렌드는 심화될 거다. 독자들에게 최대한 편하게 다가갈 수 있다면 우리는 뉴스펭귄은 지금보다도 훨씬 더 형식을 파괴할 의향도 갖고 있다. 아니, 기성 언론들은 정말 제가 보기에는 절대로 써서는 안 될 신조까지 남발하는데 뉴스펭귄이 독자들을 위해서 재밌게 기사를 쓰는 거를 레가시 문법하고 틀리다고 얘기하는 거는 받아들이기 어렵다. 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아시는 것처럼 저희 뉴스펭귄은 멸종 그리고 멸종을 앞당기는 기후위기에만 집중하는 전문 뉴스미디어입니다. 저희의 미션은 멸종을 재촉하는 일체의 행위에 저항하는 겁니다. 그러려면 시민들의 각성과 행동을 이끌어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믿고 있고요. 그래서 독자들이 어떻게 해야 행동으로 옮길 거냐. 구호가 아니라 행동으로 하게 하는 방법은 일단 재밌는 기사를 보고 제목도 재밌어야 되고 내용도 소프트해야 되겠죠. 뭐 저희끼리는 블링블링하다는 표현을 쓰는데요. 그런 문체들의 기사를 보고 어? 재밌네? 읽다 보니까 뉴스펭귄이 지금 이런 걸 강조하고 있구나 깨닫게 되고 그런 각성들이 행동으로 이어지게 이렇게 만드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스타를 비롯한 그 소셜 네트워크에서는 뭐 저희 나름대로 지금 상당한 성공을 거두고 있는데 저희가 재밌게 쓰는 거는 결국 독자들과의 소통의 문제인 거다. 그리고 그것은 뉴스펭귄이 뉴스 콘텐츠를 생산하는 첫 번째 목적을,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거다. 뭐 기존의 뉴스 문법을 파괴했다, 아니다라는 지적은 그래서 저희는 받아들이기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뉴스펭귄은 기후 변화 대신에 기후 위기, 지구 온난화 대신에 지구 가열화라는 용어를 이제 쓴다고 언급을 하고 있는데 이유가 좀 어떻게 될까요?
네. 예. 예. 네. 예. 예.
우리가 사용하는 용어가 우리의 인식 수준을 드러내는 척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세계는 우리가 쓰는 말로 한정이 됩니다. 또 우리가 사용하는 용어가 또 다른 세계로 나가는 통로의 역할을 하기도 하죠. 지구 기온이 급격하게 상승을 해서 지금 지구가 따끈따끈한데 달아오르고 있는데 이거를 온난화라고 하면 아, 봄날의 아지랭이 정도?
음,
뭐 이렇게 느끼게 되는 것이죠.
음,
아, 요즘 뭐 100년 만에 벚꽃이 일찍 개화했다고 하는데 여의도 윤중로에서 바라보는 아지랭이 정도가 온난화?
음,
이게 지구가 달아오르는 건가? 이런 인식에 갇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음,
우리가 모든 기사에서 지구 기후변화 대신에 기후위기, 온난화 대신에 가열화 또는 고온화를 쓰기로 한 거는 이런 맥락입니다.
음,
지구 온난화라고 하는 거는 지구 기온의 상승 속도에 비해서는 정말 지나치게 한가하고 안이한 용어다.
음,
그래서 현실적이고 구체적으로 급박하게 오르고 있는 지구 기온을 우리가 지구 가열화로 부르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음,
줄기차게 저희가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만 특히 정부, 특히 뭐 환경부, 또 기업체, 또 언론, 또 일부 환경단체 이런 데서도 지구온난화라는 용어를 여전히 쓰고 있어서 지구가열화로 좀 사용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촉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외에도 뭔가 기후 위기와 관련돼 있는 좀 기성 언론의 용어 문제나 혹은 뭐 보도적인 측면에서 문제로 보시는 게 좀 있을까요?
예. 예. 앞에 대답의 연장선에 있습니다만은 뭐 기성 언론들은 여전히 기후변화라고 칭하고 최근에 많이 바뀌어서 기후위기라는 말도 쓰기도 하고요.
음,
또 온난화라는 표현은 뭐냐 이제 일상적으로 이제 쓰고 있는데 기후위기, 지구가열화 이런 용어들이 좀 과장됐다 아니면 지나치게 뭐 공포감 또는 긴장감을 조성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있는지 모르지만 그는 진실을 외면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친환경이라는 용어도 사실은 마찬가지인데요.
음,
경제변이나 사회변을 보시면 친환경이라는 용어가 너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상당수는 이른바 그린워싱이라고 하는 기업들이 환경 친화적인 것처럼 위장해 놓은 그것들을 우리는 여과 없이 친환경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아, 아,
예를 들어 <clears throat> 이게 아주 극단적인 예입니다만
네.
석탄을 친환경 포장재에 담아서 배달했다고 그걸 친환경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그러면 기업들은 그런 식으로 그린워싱을 하거든요.
아,
그러면 우리 언론에서는 그런 걸 보도할 때 잘 가려내는, 주의 있게 가려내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아. 정부의 탄소 관련 정책들이 있잖아요.
예.
이런 건 혹시 좀 어떻게 보세요?
작년 말에서야 정부는 부랴부랴 파리 기후협정에 우리는 이러이러한 목표를 내겠다고 목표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음, 음,
근데 그러면서 한편으로 우리는 가덕도에다가 신공항을 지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덕도는 엄청난 환경 재앙을 초래할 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항공산업을 어떻게든지 줄이고 줄여서 항공 운송으로 인한 탄소 배출을 줄이자는 게 전 세계적인 추세인데 우리는 지금 역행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음,
그래서 탄소 중립을 이루겠다는 정부의 목표를 믿고 싶습니다.
음.
그렇게 저희가 믿고 싶다고 표현하는 거는 저희가 믿게 만들려면 정부가 지금보다도 훨씬 더 강하게 탄소 중립 정책을 밀고 가야 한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기업체들이 많이 반발하죠. 당장 기업체들의 경영활동에 영향을 끼칠 테니까요. 근데 그렇다고 그거를 미래와 바꿀 수는 없습니다.